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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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육기술학교에서 이 학년 한국어 공부하고 있는 이진우라고 하고요. 남 이름은 링이라고 하고요.
저는 한국 이름 은민입니다.
한국어 하면은 현주예요. 현주.
완리 프놈펜 대학교의 한국어 학과 사 학년. 저 이름은 리업입니다.
저는 른단테라고 합니다.
치앙마이 라차팟 대학교 사 학년 조혜성
김유리라고 합니다.
치앙마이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다이아몬이라고 합니다.
한국어는 재미있어서
한국 문화와
케이팝에 관심,
케이팝 관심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한국 남자친구를 만들고 싶은 마음에
한국에 관심이 많이 있어서 한국을 배우게 됐어요.
한국 사람들은 뭐 친절하고
한국 음식 많이 좋아요. 김치찌개도 좋고 특히 찜닭,
소불고기 좋아요. 찜닭하고
떡볶이 좋아해요.
화장품, 스킨케어 등 너무 유명해요.
아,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성공합니다.
서브타이틀을 만든 그런 직업이 취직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협력사 아니면 번역사.
아니, 교사.
어, 이런 직업 하는 거 만족스럽습니다. 행복합니다.